낙지철입니다. 현재 국내에서 유통되는 낙지의 구십오 퍼센트가 중국에서 수입되고 있는데 거의 전부가 물먹인 낙지라고 합니다. 기동취재 이천 홍순준 기자가 현장 고발합니다.
중국 강소성의 한 낙지 축양장. 낙지를 한국으로 수출하기 전에 잠시 보관하는 곳입니다. 그런데 낙지 수조 위로 연결된 호수로 수돗물이 흐르고 있습니다. 수조의 염도를 측정해보니 실제 바닷물의 염도 이십구 점 이 피피엠보다 훨씬 낮은 이십 점 육 피피엠에 불과합니다. 이렇게 하면 낙지의 무게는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더 늘어납니다. 이렇게 염도가 떨어지면 낙지는 가사 상태에서 계속 물을 먹게 됩니다. 네 시간 정도 민물을 먹은 낙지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퉁퉁 부어오릅니다.
出水率啊，出水率正常也都是三十多个水吧。就是我收购价多少钱，你给我多少钱，分外给我好处费就行了。我不管你在那边卖还是亏。
한국 수입상들은 허옇고 붉은 낙지가 한국에서 오히려 더 비싼 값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행태를 묵인하고 있습니다.
백 군데 이상 되는 그 축양장들이 전체가 다 물을 먹이고 있습니다. 물을 안 먹이면 타산이 맞지가 않습니다. 한국 사람들이 가격을 제대로 쳐주지를 않습니다.
문제는 또 있습니다. 중국인들조차 먹지 않는 지하수나 수돗물을 먹이기 때문에 위생 상태에 대해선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. 사정이 이런데도 국내 검사기관은 손을 놓고 있습니다.
물 먹인 거는 저희들이 아직 그 알기가 어렵고 지금 못 봤습니까? 예, 못 봤습니다. 아직. 살아있는 낙지는 그 물 속에 들어있는 상태로 오기 때문에요. 먹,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확인이 불가능합니다.
바로 하는 게 이것도 끓이면 이것도 살아있다고.
하지만 식별 방법은 간단합니다. 육안으로 보기에도 그냥 낙지는 물 먹인 낙지보다 붉은색이 강하고 활동이 왕성합니다.
이게 좋은 거고 이게
물에 삶아보면 더 명확히 구분됩니다. 물 먹인 낙지와 물을 먹이지 않은 낙지 각각 이 킬로그램을 오 분 동안 끓여봤습니다. 보통 낙지는 무게가 이 킬로그램 그대로지만 물 먹인 낙지는 무게가 오백 그램이나 줄어들었습니다.
올라오는 거 보세요.
물 먹인 낙지는 물기가 그대로 피부에 남아있습니다.
전부 이게 물 먹은 거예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물입니다. 이것도. 예. 물 줄줄줄 씁니다. 이렇게.
지난 한 해 동안 중국에서 수입한 낙지만도 칠백억 원어치, 국내 유통량의 구십오 퍼센트에 이릅니다. 하지만 돈만 벌면 된다는 상술과 관계당국의 무관심 속에 국민들은 물 먹은 낙지를 먹고 있습니다. 또 위생 상태도 모르는 낙지의 물값으로 이백억 원 이상을 지출하고 있습니다. 기동취재 이천입니다.